자, 준비됐어요? Yeah! 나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우리
미션하러 갑니다. 영상 찍으러요.
작은 우리 큰 산 모두 되듯이 나를 쓰소서. 불을 내려주소서. 내게 성령의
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. 아멘. 아멘. 오, 당신은 믿음이 있는 것 같군요. 내 발로 일어서라.
오, 일어났어. 저 사람 앉은뱅이인데 일어났어.
오, 제우스로 오셨구나.
오, 신이시여. 헤르메스요, 헤르메스요. 오, 제우스가 왔어.
오,
오, Jesus Christ. <laughs> 여러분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? 저도 사람입니다. 여러분을 이런 헛된 일에서 구원하려고 왔습니다.
놀라!
갑자기?
그래, 진이랑.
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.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.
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힘 아래 모든 원수 굴복하네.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.
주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리 불을 주소서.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.
불을 내려주소서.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.
잘한다 역시.
어떡해.
나야? 아,
아 잠깐만, 쌤 보지 마요.
아, 긴장하지 말고 해.
이렇게 가보는
한 바퀴.
뭐야? 왜
두 바퀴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빨리.
오! 오!
바로 해야 돼, 바로.
바로 해야 돼, 바로, 바로.
4, 5, 와!
불을 내주소서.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.
저희만 이렇게 달립니다. 다음 장소 어디?
위에 나를
다음 장소 어디? 어디라고요? 이름이 뭐라고요?
Yeah, yeah. Oh my.
오! 기사님 잘 먹을게요. 오! 가보자!
Yeah, yeah. Whoa, whoa, whoa.
이 시간 성령이여 내 영혼을 주님께 고백합시다. 성령이여 내 영혼을.
3, 2, 1.
잠깐만, 어떡해요?
뭐야? 런닝맨이야, 런닝맨?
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. 내 속에 강물이 넘쳐.
아, 좀비가 너무 때리는 거 아니야? 저걸로 근데?
번데기야. 아주 나무에 안 자라.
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. 오
하나님. 성령 하나님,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.